안녕하세요. 경희대 히피펌 성지 SM헤어입니다. 오늘은 얇고 긴 머리에 굵은 히피펌을 해볼 건데요. 보시다시피 펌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. 인생 첫 펌인데 잘 나왔다고 정말 좋아하셨어요. 처음 오셨을 땐 머리가 정말 기셔서 엄청 놀랐어요. 길이를 최대한 살리고 싶어 하셔서 조금만 커팅했습니다. 오늘 시술은 은진 선생님께서 시술해 주셨어요. 먼저 손상된 부분을 잘라줍니다. 머리가 얇고 끝쪽에 숱이 없어서 층 없이 잘라드렸어요. 긴머리 히피펌은 모발 클리닉은 필수랍니다. 앞머리는 컬을 원치 않으셔서 볼륨 C컬펌으로 해드렸어요. 긴 머리는 뿌리 부분 컬이 매우 중요한데요. 그래서 손상 없는 연화펌제를 뿌리 부분에 도포해줍니다. 열처리 후 깨끗이 세척한 뒤 winding을 해줍니다. 웨이브 마스터 25로 winding해 주었어요. 얇고 긴 머리 히피펌 winding은 텐션이 매우 중요해요. 모발 끝부터 뿌리까지 동일한 텐션으로 꾹꾹 말아줍니다. 특히 top 쪽은 롱 로드를 사용하여 뿌리까지 꼼꼼하게 말아줍니다. 열처리의 온도와 시간은 모발과 펌제에 따라 조금씩 달라요. 중화하고 헹구고 나서 에센스를 듬뿍듬뿍 발라줍니다. 뿌리부터 모발 끝까지 굵고 동일한 컬이 아주 잘 나왔죠? 모발이 길기도 하지만 너무 얇으셔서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시술이었어요. 시술 시간은 평일 낮 기준 3시간 정도 걸렸습니다. 저희 매장 리뷰를 보고 성남에서 오신 고객님이에요. 인생 첫 파마였는데 잘 나와서 정말 좋아하셨어요. 여러분도 경희대 SM헤어에서 히피펌 성공하시고 예뻐지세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